저는 무교이지만 종교를 서로 존중해야 하지 않나요? 저는 무교이지만 다른 종교를 폄하하기보다 서로 존중해 주어야 하지 않나요? 이렇게 말하는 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종교가 취향인가요? 취미처럼 각자 다른 종교를 가지고 필요할 때 꺼내보고 다시 보관하는 악기 같은 것인가요? 모든 종교는 등산로만 다를 뿐 결국 정상에 도달한다든가, 종교는 생전의 위안의 수단일 뿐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지는 않는다든가, 그들은 종교가 우매한 대중을 착취하기 위해 사람이 만들어낸 신일 뿐이라고 생각한다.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깔려있다. 또는 세상이 신들로 가득 차서 저마다 마음에 드는 신을 둔다든가, 첨단 과학의 시대에 아직도 원시시대의 원시인들이 숭배했던 신들을 믿는 어리석은 사람들로 치부하기도 한다. 신으로부터 탈출, 얼마나 자유스러운지 느껴봐. 내가 고생해서 얻은 수입은 모두 나를 위해 사용한다. 바보처럼 교회에다 갖다 주는 미련한 자들이 아직도 있다니 놀랍다고 말한다. 그들은 말한다. 세상에 절대적 진리라는 것은 없다. 사람과 우주는 우연히 생겨난 산물이고 신 같은 것은 없다. 영혼도 없고 천국도 지옥도 없다. 죽으면 모든 것은 소멸될 뿐 최대한 즐기고 행복하게 살다가 가면 그뿐이다. 설령 지옥과 천국이 있다 하더라도 상관하지 않는다. 그까짓 거 지옥에서 영원히 살면 되지. 그들의 호기는 거의 무지에 가까운데 사후의 무존재를 확신하기 때문이다. 사실 그들은 사후에 관해서는 통찰하지도 않는다. 지금 먹고 사는 일이 관심사이고 그 일을 처리하는데도 온갖 산만함과 분주함으로 차있기 때문이다. 세계 인구 칠십칠억 명 중 진리를 따지지 않는 비기독교 인구는 거의 오십억 명에 이른다. 성경의 증언이 사실이라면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이는 지옥에 들어갈 것이다. 칠십칠억 명의 지문이 모두 다른 것처럼 칠십칠억 명은 다른 인생의 스토리가 있다. 그들의 스토리는 칠십칠억 권의 책에 매우 정밀하게 기록되어 있어서 심판은 공의롭다. 그래서 지옥은 만원이다. 지옥은 아무리 만원이라도 만족함이 없다.
만약 사람이 에덴 동산에서만 살았다면 동산의 가치를 알 수 있을까? 사람이 지구에서 선악 간의 시험 기간을 거치지 않았다면 천국의 귀중함을 알 수 있을까? 자신의 의지로 선택들이 축적되어 지옥의 거처가 정해졌을 때 비로소 공의에 수긍할 수 있을 것이다. 한국 인구는 오천백칠십만 명이고 아래는 연령별 인구 그래프다. 구십 세 이상은 영 점 삼칠 퍼센트, 팔십 세 이상은 삼 퍼센트로 수명은 팔십 세 정도에 불과하다. 생존한다 해도 치매나 거동이 불편해서 대부분 요양원의 침대에 누워있다. 인생은 강건해야 팔십 세라는 성경의 말씀이 정확하다. 팔십 년을 위해 십억 조년도 넘는 영생을 포기하며 산다. 아보가드로수라는 것이 있다. 일 몰의 기초 단위체 속에 들어있는 입자의 수를 말한다. 일 몰의 기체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로 생수통보다 약간 더 크고 물의 부피는 십팔 밀리그램, 두 모금 정도이다. 이 정도의 공간에 입자의 수가 육 점 영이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제곱 개가 된다. 이 수가 얼마나 큰 수인가 하면 지구의 모래알 수와 우주의 별의 총수는 칠의 곱하기 십 이십이 제곱개인데 이들보다 열 배나 많다. 단 두 모금의 물에 이렇게 많은 분자들이 있다. 공기 중에는 산소 분자, 수소 분자, 헬륨과 질소로 배합되어 한시도 공기 없이는 살 수 없다. 그러나 지구 대기권만 벗어나면 우주의 진공에는 일 몰당 수소 원자가 열 개 정도에 불과하다. 우주와 지구의 생태계가 질서 있게 돌아가도 사람은 우연의 산물로 여길 뿐 신의 은총에 감동하지 않는다. 저는 무교이지만 다른 종교를 폄하하기보다 서로 존중해 주어야 하지 않나요? 사실 당신도 무교가 아니다. 무교라는 종교다. 다른 종교를 폄하하지는 않는다. 참된 신을 탐구해 보기를 권하는 것이다. 하나가 진짜라면 나머지는 모두 가짜다. 종교가 궁극적으로 참된 신에 이르는 길이라면 종교마다 분명 다른 산에 도달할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한 문만이 천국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